하나님, 이 시간 김성도님이 주사 맞은 이름이 뭐라 그랬어? 금방, 금방 맞고 한 거 이름 뭐야?
헬스파.
헬스판을 맞고 왔습니다. 두 시간을 뭐 해야 돼?
맞은 게 아니고 헬스파 피를 빼본 거야.
헬스판 피를 빼고 왔습니다. 김성도님께서. 근데 거기 두 시간 뭐 한다고 누워서?
지혈하는 거.
누워서 두 시간을 지혈했는데 저는 성경 보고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 돈도 없고 몸도 아파서 저희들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습니다. 오렌지 주스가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laughs> 오렌지 주스 먹다가 <laughs> 모르고 안 입다가 간호사님한테 혼났습니다. 움직이면 안 되는데 몰라갖고 너무 먹고 싶다서 제가 사다 줬는데 먹다가 혼나고 오렌지 주스를 시원하게 냉동실에 냉장고 넣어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제가 좋아하는 시편을 읽겠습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주여 남은 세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사람이 울고 불고 아버지여 괴로워서 이모저모 고통으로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서 아버지 평생 하던 몇십 년 하던 그 상담 또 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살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시편을 읽게 때 저희 심정도 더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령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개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사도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황정순, 정말로 주님 아버지여, 말이 여자지 완전히 남자 같은 사람입니다. 화끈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시대적인 사명자라 그래서 우리 시대를 감당하는데 이 악한 시대 주님 말씀으로 세상을 뒤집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소원이 있습니다. 제가 늘 마음속으로 탤런트만 탤런트가 아니라 일반인들도 얼마나 귀한 줄 모릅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그들의 애로사항을 즐거운 일 어려운 일을 또 하나님 같이 나누며 기도하며 또 주여 어, 함께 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성령님 간곡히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더니 황정순 목사의 소원이 이루어질지어다. 세상 사람 일반인들도 탤런트 같이 주여 아버지 하나님 사랑받는 세상 영혼들이 되게 황정순에게 그 자리에 앞세우셔서 사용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쁜 일이 아닙니다. 결국 좋은 일인 줄 믿사오니 주여 결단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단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시편 구십팔 편
그 목사님들이 시편을 많이 읽으라 대요. 시편을 한 두 번 읽었는데 참 내용이 좋아요.
다윗이 지은 거니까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입니다. 그 말한 거 다 들어갔대. 음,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을 성경에는 축복 복이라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옛말에 어린아이도 부모들이 매를 때리면은 호도한대요. 오냐오냐 키운 거는 전부 지멋대로 산대요. 우리 고난이 하나님 앞에서는 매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감사하고 그 제목을 가지고 나가서 기도하면 때가 이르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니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또 믿지 않는 어, 사랑하는 분들이여, 속히 예수 믿고 저희와 황정순 목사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제 기도 제목이 지구촌을 친척같이 섬기는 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저희의 지인분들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고난이 결단코 나쁜 것만이 아니니 축복으로 돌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어, 시편 백십구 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반드시 고난은 축복입니다. 지금부터 힘내시고 기도해 주세요. 이거 들은 분들은 황정순 정말 마지막 시대 때 사역자 사명자라고 모든 많은 사람 사명자들이 말씀하셨고, 저도 제 입, 하나님 음성을 여러 번 들은 줄 믿사오니 저를 그만두지 마시고 생각날 때마다 중보기도할 때 황정순 이름을 넣으세요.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시대에 사명자다운 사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 함께 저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시면 저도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 민족을 위해서, 지구촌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믿지 않는 자를 위해서, 성도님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또 사랑합니다. 괴롭습니까? 말씀 읽으세요. 찬양하세요. 기도하세요. 인생은 날마다 좋은 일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하나 삼 일이 슬프면 삼 일이 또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사오니 힘내세요. 성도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저도 어마어마한 고난을 겪은 황정순 목사입니다. 평생 하나님 한 번으로 사는 사람이오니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힘내시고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 중보 기도해 주시고 우리는 다 하나입니다. 이 악한 시대에 서로 기도로, 중보기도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 되게 역사하여 주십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저희들 기도하는 거 모든 걸 돕고 계십니다. 실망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늘 동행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 저기 찬송가 삼십팔 장 제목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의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자정하사 다스리소서. <clears throat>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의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제가 계속요 집회 다니느라고 목이 많이 쉬고 피곤이 있어서 아직 덜 나서서 목소리도 그렇고 찬양을 잘 못합니다. 깊이 사랑으로 양해해 주시옵소서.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습니다. 다 잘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내시오. 또 그리고 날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세요. 괴롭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괴롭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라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서 마귀가 지배하는 마귀 나라라서 이렇게 괴롭습니다. 그래도 힘내세요. 하나님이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 되시니 누굴 의지하겠나이까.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되는 줄 믿사오니 늘 말씀으로 위로받고 늘 말씀으로 힘을 받으시고 어려울 때는 기도하시고 기쁠 때는 찬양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셔서 남은 백세 시대이니 힘내시고 슬퍼하지 마시고 어, 어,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열한 시부터 갔어?
오 장
사람이는 아침에 전화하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아파 죽겠는데 머리 아프고 배 아프고 속 울렁울렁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했으니 주의 말씀대로 살면은 많은 것을 이루가 됩니다. 복이 됩니다.
자기하고
능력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힘내시고 반드시 그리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라도 교제하게 되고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만사형통할지어다. 많은 어려움은 떠나갈지어다. 감사드리며 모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